얘기를 듣던 아키에 여사는 눈물을 흘립니다.
時間を作っていただき、えー、こうお会いできることができて。
푸틴 대통령은 볼쇼이 극장으로 이동하는 아키에 여사를 위해 전용 리무진도 내주며 극진하게 대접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여성에게 꽃다발을 선물합니다. 모스크바 크렘린궁을 찾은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부인 아키에 여사입니다.
えー、大切にしていた
푸틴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숨진 아베 전 총리와의 일화를 꺼냅니다.
Я знаю, что его мечтой, и он искренне к этому стремился, было заключение мирного договора между нашими странами.
얘기를 듣던 아키에 여사는 눈물을 흘립니다.
時間を作っていただき、えー、こうお会いできることができて。
푸틴 대통령은 볼쇼이 극장으로 이동하는 아키에 여사를 위해 전용 리무진도 내주며 극진하게 대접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와 푸틴 대통령은 스물일곱 번이나 정상회담을 할 정도로 가까웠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양국 관계는 나빠졌습니다.
Самое главное, интересы.
이번 만남은 서방 제재로 고립되는 푸틴 대통령과 아베 전 총리의 유산을 가진 아키에 여사의 상황이 맞아떨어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관계 회복의 신호탄이다. 아베 총리의 기억과 위상으로 아마 그 적임자로 생각되었던 것 같다.
외교적 고립을 탈피할 수 있고 선전선동의 수단으로 만난 거라고 볼 수 있죠.
다만 일본 정부는 이번 러시아 방문을 두고 아키에 여사와 소통한 적이 없다며 정부와는 무관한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